인천시 남구 학익1동의 남인천중고등학교는 다양한 나이에 배움의 시기를 놓친 것도 각자 사연이 다른 사람들이 가슴 설레는 마음으로 입학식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교장 선생님께서 신입생 533명에 대한 입학 허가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입학 허가 김영희 남인천 중고등학교장 윤국진.
저는 남인천 중고등학교 제29회 졸업생으로 모교의 발전은 물론 후배 양성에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셨고 특히 장학회 발전에 물심양면으로 많은 도움을 주신 바 그 감사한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2018년 3월 2일 남인천 중고등학교 교장 윤국진. 다음은 학생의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임명장 3학기제 회장 경영정보과 2학년 10반 성명 김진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임명장 3학기제 중학교 회장 중학교 2학년 4반 이신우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그리고 체육부 2학년 11반 김상업, 학생복지부 2학년 12반 정택남 학생.
학생부장 선생님입니다. 송영진 교육연구부장입니다. 이지연 평생교육부장입니다. 김성자 진로지도부장입니다.
근데 인하대학교 박사과정 금년에 합격했어요. 그렇게 행복하다고 난리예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지역에서도 뭐 좀 그런 대로 뭐 다 아시겠지만은 그 음식점 순두부 체인점을 해서 괜찮아요. 그러나 그거 한다고 해서 생활도 못 하거든요. 경영자 총연협회 사무총장을 맡고 있어요. 출석 일수가 작으면은 부족하면은 퇴학이에요. 퇴학시켜요. 왜 그러냐? 나 바쁜데? 나 뭐한데? 핑계를 대고 안 나오기 시작하면은 안 돼요.
했다가 그때 당시에 못 갔어. 중학교 입학했는데 그때는 그냥 머무르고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말았어. 근데 그러다가 이제 아이 가보자. 처음에는 너무너무 긴장해서 힘들었지 마음속으로. 근데 아니 입학인데
교장 선생님 말씀, 영어와 국어 공부 잘 하지 않아도 되니까 마음껏 즐기면서 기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학생들에게 용기를 내서 더 열심히 하라고 장학금을 주잖아요. 하고자 하는 것을 마음껏 놀면서 해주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해 마지 않습니다.
윤국진 교장 선생님의 사재를 모두 수련하여 만든 학교입니다. 사업에 구슬땀을 흘리셨습니다. 네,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지난 1월 31일 대통령께서 주시는 2017 대한민국 국민포장을 교장 선생님께서 수상하셨습니다. 네, 우리 학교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인반 수업을 하게 되면 정말 그동안에 배우지 못한 한이 있으시다 보니까 배움에 대한 열정이 참 대단하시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눈방울 속에서도 정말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는 그런 모습 속에서 정말 열정이 참 대단하구나. 그런 모습은 아마 저희 교사 입장에서도 오히려 배울 점이 아닌가 또 싶기도 합니다. 예, 전화 걸지 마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화 주셔봐야 제가 누구 번호인지 잘 몰라가지고 <laughs> 성함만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시간표 이제 알려드릴 겁니다. 우선 요거 메모해 놓으시고요.
머리에 잘 안 들어가네요. 한데 들어갔다 하면 또 나가고. 그래도 이 학교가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너무 이렇게 좋은 학교를 마련해 주신 윤국진 선생님, 교장 선생님한테 정말로 감사드려요. 우리 윤국진 선생님 사랑합니다.
10분부터 2시 25분까지 수업이 있으니까 식사하시고 그다음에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개별적으로 준비하셔도 되고 아니면 학교 급식을 또 이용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윤국진 교장 선생님은 인천 최초 성인 대상 정규 중고등학교를 개설해 배움에 목말랐던 만학도의 꿈을 이뤄준 공로를 인정받아 지난 1월 31일 대한민국 국민포장을 수상하셨습니다.
임명장 봉사부장 2학년 9반 양남순 이하 내용 같습니다.